안녕하세요, 제이든입니다. 오늘은 2020 시즌 LA 에인절스에 대해서 예상을 좀 해볼까 해요. 일단 2019년 에인절스 성적은 72승 90패, 아메리칸리그 서부지구 4위였습니다. 1위 휴스턴 애스트로스하고 35게임 차이가 났어요. 공격력부터 살펴보겠습니다. 2019년 LA 에인절스의 공격력을 보시면 팀 타율 리그 20위, 팀 홈런 20위, 팀 득점 17위, 팀 도루 18위였습니다. 다른 장타율이라던가 OPS 플러스 같은 스탯을 봐도 15위 언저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냥 중간 정도 혹은 중하위권 공격력이었다고 보시면 되고요. 아니면 좀 하위권에 가까운 공격력에 마이크 트라웃이 있었다 정도로 해석을 하셔도 이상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일단 포수 조나단 루크로이가 제이슨 카스트로로 바뀌었고요. 2루 토미 라스텔라가 데이빗 플래처로 바뀔 겁니다. 라스텔라와 플래처는 지난 시즌에도 에인절스에 있었는데 지난 시즌에는 라스텔라가 2루를 보다가 부상을 당하는 바람에 후반기는 루이스 레니포가 2루를 봤고요. 플래처는 3루를 봤습니다. 올해 3루 자리에 앤서니 렌던이 들어왔기 때문에 플래처가 2루로 옮기게 될 거고 라스텔라가 유틸리티를 뛰게 될 것 같아요. 유격수 안드렐튼 시몬스 그대로 있고요. 3루는 앤서니 렌던이 보게 되겠죠. 좌익수 자리는 저스틴 업튼이 돌아올 거고 중견수는 당연히 트라웃이 보게 될 거고요. 우익수 자리에서 콜 카룬에게 걸려있던 14밀리언의 팀 옵션을 에인절스가 행사하지 않으면서 자유계약으로 풀렸고 카룬이 고향팀인 애리조나로 갔습니다. 그 빈자리는 브라이언 굿윈이 채우게 될 거예요. 에인절스 최고의 유망주이자 메이저리그 전체 탑10 안에 드는 유망주인 조 아델. 이 선수가 외야 한 자리를 지금 대기하고 있는데 아델이 메이저리그에 안착하는데 얼마나 걸릴지가 좀 관건이기는 하지만 언젠가는 한 자리를 아델이 차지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 선수 그냥 유망주가 아니라 에인절스에서는 거의 제2의 트라웃처럼 기대하는 선수기 때문에 결국은 이 선수에게 기회가 갈 거예요. 올 시즌 예상을 해보면 지난 시즌 공격력 플러스 앤서니 렌던이라고 해도 무방합니다. 굳이 조금 더 긍정적으로 보자면 카스트로 정도가 추가됐다고 볼 수 있겠네요. 근데 기존에 있던 저스틴 업튼이 지난 시즌에 부상으로 100경기를 빠졌고 그 출전한 경기에서도 부상의 여파로 인해서 제대로 활약을 하지 못했습니다. 업튼이 만약에 올해 반등에 성공한다면 정말 큰 플러스가 될 것 같아요. 사실상 30홈런급 타자가 2명이 추가가 되는 거거든요. 다음으로는 수비입니다. 수비, 지난 시즌 에인절스 수비는 리그 평균 정도였습니다. DRS는 16위였고요. 수비 성공률 공동 12위였고 efficiency는 공동 8위였습니다. 이상하죠? 에인절스가 5년 연속 포스트 시즌 실패를 하긴 했지만 그 5년 내내 에인절스 수비력은 언제나 좋았거든요. 지난 시즌은 왜 평균 아니면 평균보다 조금 나은 수준밖에 안 됐느냐?
수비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는 안드렐튼 시몬스가 부상으로 60경기를 빠졌습니다. 그 자리를 루이스 레니포 아니면 데이비 플래처가 유격수를 돌면서 채웠는데 아무래도 시몬스의 공백이 작지 않죠. 외야에서 저스틴 업튼의 부상으로 인해 주전 좌익수로 올라갔던 브라이언 굿윈, 기대치보다 훨씬 잘해준 선수는 맞는데 역시 수비가 좋은 선수는 아니었습니다. 1루는 수비가 구멍이었고요. 2루를 봤던 타미 라스텔라도 공격에서는 기대치를 훨씬 상회하는 활약을 해줬지만 수비가 좋은 선수는 아니었어요. 특히 골드글러브 수비수였던 마틴 말도나도가 빠지고 조나단 루크로이를 지난 시즌의 전반기에 주전 포수로 썼고 후반기에는 캐반 스미스 그리고 더스틴 가노, 맥스 스태시 이런 선수들이 나왔는데 스태시는 수비가 좋지만 타격이 너무 안 좋았고 나머지 두 선수는 역시 포수가 수비가 좋지 않았어요. 즉 100경기 정도를 출전한 안드렐튼 시몬스 그리고 평균 이상의 수비수인 마이크 트라웃 정도를 제외하면 거의 대부분의 포지션에서 평균 혹은 평균 이하의 수비력을 가진 팀이었습니다. 그런데 팀 수비력이 평균 이상이었네요. 나쁘지 않았던 것 같아요. 올 시즌은 수비가 분명히 크게 강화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시몬스만 건강해도 이 팀의 수비는 일단 대폭 향상이 되는데 3루로 들어가는 앤서니 렌던 역시 수비가 좋은 선수고요. 렌던의 가세로 플래처가 2루로 옮기게 되는데 2루 플래처는 리그 최고의 수비수입니다. 3루 플래처는 상대적으로 어깨의 약점 때문에 좋은 수비수이기는 하지만 최상급이라고 얘기를 하기에는 조금 아쉬워요. 2루에서의 플래처는 최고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1루를 제외한 내야 전 포지션 수비가 굉장히 탄탄하고요. 비록 코너 외야 수비에 약점이 있기는 합니다. 굿윈이나 업튼이나 다 수비가 좀 불안해요. 그렇기는 하지만 그걸 커버하고 남을 정도의 나머지 포지션 수비가 있다고 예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올해 에인절스 수비는 괜찮을 겁니다. 다음으로는 선발진입니다. 아무래도 여기가 가장 큰 문제였죠. 지난 시즌 에인절스 선발진 방어율은 리그 29위였습니다. 꼴찌에서 두 번째였어요. 이닝 소화는 30위였고요. 꼴찌였죠. 이닝 소화가 30위였으니까 당연히 평균 이닝도 꼴찌였고 퀄리티 스타트 횟수도 압도적인 꼴찌였습니다. 일단 팀의 규정 이닝을 채운 선발 투수가 한 명도 없었고요. 20회 이상 선발 등판을 한 투수도 한 명도 없었습니다. 그냥 최악이었어요. 이거 말고는 더 길게 설명하는 게 의미가 없을 정도로 선발진이 처참했습니다. 거기에 딜런 번디, 그리고 부상에서 돌아오는 오타니, 판 홀리오 테헤란 3명이 가세를 했습니다. 사망한 타일러 스캑스와 지난 시즌 도중에 방출했던 케이힐이나 하비 같은 선수들은 나갔지만 애초에 지난 시즌 중에 방출했던 선수들이기 때문에 올해 전력과는 큰 관계가 없다고 보는 게 맞고요. 오타니는 6일에 한 번 던지기 때문에 선발이 3명이 더 필요한데 나머지 3자리 중에 2자리는 그리핀 캐닝과 앤드루 히니가 거의 확정적으로 가져갈 거라고 예상을 했었는데 스프링 트레이닝에서 지금 그리핀 캐닝이 팔꿈치 이상으로 이탈을 한 상태고 언제 들어올지 모르죠. 펠릭스 페냐, 맷 안드리스, 호세 수아레즈 이런 선수들이 경쟁을 할 걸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지난 시즌보다 선발진이 좋아지느냐 안 좋아지느냐를 예상하는 게 별 의미가 없어요. 이미 지난 시즌이 꼴찌였기 때문에 더 내려갈 수가 없는 상황이고 뭐가 됐든 지난 시즌보다 현상 유지 아니면은 조금 나아지기는 할 것 같은데 그렇다고 해도 많이 나아질 거라고 예상을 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한 22위에서 25위 정도만 되는 선발진을 갖춰도 지난 시즌보다는 일단 대폭 업그레이드가 아닌가. 감독 조 매든 감독도 왔고 캘러웨이 코치도 왔고 올해는 조금 건강하게 에인절스 투수들이 시즌을 났으면 좋겠다 희망사항으로 가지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불펜입니다. 에인절스 2019년 불펜 방어율 20위였고 피안타율 16위였습니다. 중하위권 불펜이죠. 거의 에인절스 지난 시즌 공격력하고 순위가 비슷한 위치에 있어요. 근데 개인적으로 에인절스 불펜을 이거보다는 훨씬 좋게 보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이 팀이 불펜 이닝 소화가 리그 전체 2위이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1위는 예상하셨을 수도 있지만 오프너를 적극적으로 활용하면서 로테이션에 오프너가 고정으로 들어가 있는 템파베이입니다. 에인절스는 원래 오프너를 쓰는 팀이 아니었어요. 지난 시즌 후반기에 부상이 너무 많아서 캔 베드로시안이나 노엘 라미레즈가 불펜에서 나온 적은 있지만 기본적으로는 선발 야구를 하는 팀인데 불펜 이닝 소화가 전체 2위였습니다. 그냥 아까 규정 이닝을 채운 투수가 한 명도 없었다라는 거에서 설명이 됐을 것 같은데 이 팀의 불펜은 밑에 있는 선발진이 불펜을 끌어내려서 불펜이 같이 내려간 느낌이 좀 강합니다. 대부분의 불펜 주전력들을 보면 그게 증명이 되는데요. 노엘 라미레즈 전반기 방어율 3.43이었는데 후반기 5.09로 올라갔습니다. 타이 버트리 전반기 에인절스 불펜 에이스였죠. 가장 중요한 시점에 나오던 선수였어요. 마무리는 아니었지만 8회, 7회 주자 나가면 가장 위급할 때 올리던 선수가 버트리였는데 전반기 2.57의 방어율을 찍었던 선수가 후반기에 5.93의 방어율을 기록했습니다. 엄청나게 올랐어요.
테일러 콜 전반기 4.58, 후반기 6.75, 캠 베드로시안 3.23. 이 선수가 오프너 역할, 중간 계투 역할, 셋업 맨 역할, 심지어 마무리까지 진짜 불펜에서 굳은 일 다 해준 선수인데 3.23의 방어율을 찍고 있다가 8월 중에 부상으로 시즌 아웃 됐습니다. 저스틴 앤더슨 전반기 3.38의 방어율을 기록했는데 후반기에 10.20이었고 마이너까지 내려갔어요. 거의 모든 선수가 전반기에 비해서 후반기 방어율이 엄청난 폭으로 올라갔고 이게 2019년만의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2018 시즌, 2017 시즌 에인절스는 똑같은 현상을 겪었어요. 전반기에 잘 던지던 불펜들이 선발진의 이닝 소화 능력 부재로 인해서 혹사를 당했고 후반기에 방어율이 전부 다 올랐습니다. 이게 반복되고 있는 패턴이기 때문에 올해 에인절스 불펜의 성적은 사실상 선발진에게 달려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분명한 건 떼어놓고 봤을 때 에인절스의 불펜은 20위의 불펜은 아닙니다. 그거보다는 좋을 거예요. 거의 지난 시즌의 불펜 모든 멤버를 유지했고요. 루이스 가르시아가 나갔지만 지난 시즌 부상으로 시즌 막판에 돌아와서 11경기밖에 못 던진 키난 미들튼이 돌아올 겁니다. 미들튼 지난 시즌 돌아와서 11경기 1.17의 좋은 성적을 냈기 때문에 마무리 투수인 헨슬 로블레스와 함께 8회 9회를 책임져주지 않을까 예상하고 있어요. 마지막으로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공격력은 B 플러스 정도 주고 싶어요. 양키스, 휴스턴 애스트로스, LA 다저스, 미네소타 트윈스 이런 팀들보다는 무게감에서도 그리고 1번부터 9번까지의 짜임새에서도 떨어지는 게 맞습니다. 수비는 A를 주고 싶네요. A 플러스급을 줘도 이상하지 않은 내야 수비진을 갖췄지만 외야, 코너 외야가 특히 많은 약점을 노출하는 수비진입니다. 그것 때문에 A 정도 줬어요. 그래도 리그 5위 안에 드는 수비팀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고요. 수비는 에인절스가 약했던 지난 몇 년간도 약한 부분이 아니었기 때문에 크게 걱정하지는 않는 부분입니다. 그 다음으로 선발진입니다. 사실 이 부분만 아니었다면 에인절스 올해 많은 사람들이 포스트 시즌 유력한 진출 후보로 뽑았을 거예요. 선발진이 너무 약하기 때문에 저도 에인절스의 포스트 시즌을 그렇게 낙관적으로 보고 있지 않은데 D 플러스 정도 생각하고 있습니다. 일단 지난 시즌은 거의 모든 선발 지표에서 꼴찌였기 때문에 F 말고 다른 등급을 주는 게 이상했죠. 올해는 그거보다는 조금 나을 수도 있어요. 그리고 작년만큼 부상만 안 당한다고 하더라도 D 정도는 될 거예요. 하지만 에이스 영입에 실패했고 오타니는 두 달을 못 나옵니다. 딜런 번디나 훌리오 테헤란은 에인절스에서 얼마나 잘해줄지는 검증이 안 된 상태죠. 그냥 볼티모어, 애틀란타에서 지난 시즌에 냈던 그 성적을 그대로 낸다면 사실 큰 플러스는 안 됩니다. 나머지 선수들도 부상 경력이 워낙 많기 때문에 누가 건강하게 던질지 누가 또 부상으로 빠지게 될지 예상을 하기가 어려워요.
불펜, 이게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엔젤스 불펜은 선발진에게 달렸습니다. 언제나 전반기에는 좋은 활약을 하다가 후반기에 많이 성적이 내려갔던 불펜이기 때문에 올해도 에인절스 선발진에 의해서 강제로 끌어내려질 가능성이 없지 않아요. 지난 시즌 에인절스 전반기 불펜 방어율 4위였고요. 이닝 소화 2위였습니다. 최상급 불펜이었어요. 근데 후반기에 전반적으로 아까 말씀드렸던 모든 선수들의 방어율이 대폭 올라가면서 리그 불펜 방어율이 20위까지 떨어졌는데 올 시즌 불펜은 일단 B 정도 주고 싶습니다. 지난 시즌 전반기를 생각하면, 그리고 미들튼이 복귀 후에 보였던 모습을 생각하면 사실 B 플러스까지도 줄 수 있다고 개인적으로는 희망적으로 봐요. 하지만 그렇게 보기에 선발진이 여전히 못 미덥고 에인절스 불펜은 많은 이닝을 던져야 할 확률이 높습니다. 때문에 B 정도 주고 시작하고 싶어요. 최종 성적은 81승에서 84승 정도를 예상하고 있습니다. 쉽게 말해 5할팀이라는 얘긴데요. 이게 그렇게 좋지 않아 보일 수도 있는데 에인절스의 2019년에서 무려 10승을 플러스한 거예요. 앤서니 렌던의 가세, 저스틴 업튼의 복귀, 오타니 투타 겸업 재개를 다 감안했을 때 좀 여유 있게 줘서 10승을 추가해줘도 82승이기 때문에 그 이상을 바라보기는 좀 어렵지 않을까. 순위상으로는 아메리칸 리그 서부지구 3위 혹은 4위를 예상하는데 개인적으로는 3위를 예상하고 있습니다. 원래 윌리 카룬 선수가 공을 맞고 부상당하기 전까지 저는 에인절스를 4위로 예상하고 있었어요. 휴스턴과 오클랜드가 1, 2위를 다툴 거고 한 팀이 디비전 1위, 한 팀이 와일드카드 한 자리를 가지고 갈 거고 텍사스가 3위, 에인절스가 4위, 시애틀은 리빌딩 중이기 때문에 5위를 하지 않을까 생각을 했는데 윌리 카룬은 올해 포텐셜이 터질 거라고 예상을 하고 있던 선수인데 부상으로 장기간 결장이 불가피해졌습니다. 그래서 에인절스가 3위를 차지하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예상해봅니다. 여기까지 2020년 LA 에인절스 예상 간단하게 해봤는데요. 좋지 않은 영상 좋아요, 구독 눌러달라고 부탁드리기는 어려울 것 같지만 만약에 영상이 마음에 드셨거나 제가 다음에 올릴 영상이 궁금하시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